천하를 탐하다 최신 버전 부국강국이 곧 다가옵니다. 옛말에 사전에 필요한 준비를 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. 병사를 이끌고 교전하기 전엔 반드시 내정을 정비하고 물자를 준비해야 합니다. 새 버전 부국강국에는 주공들의 명성이 일정치에 도달할 때마다 내정 포인트를 획득하여 각종 내정 정책을 펼치기도 합니다. 정책은 군무, 농업, 토목, 상업 등 네 가지 방향으로 나뉘는데, 정책을 시행하면 새로운 건축물을 해제하거나 여러가지 버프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상황에 따라 서로 다른 정책을 채택하여 국고를 채워 자신의 실력을 키우세요. 내정 시스템과 함께 새로운 버전에는 문신 시스템이 실제되어 있어 주공은 보유하고 있던 무장을 문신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전투에 참여할 수 없는 교환을 문신은 전속 문신 정책을 실시하여 나라를 다스리는데 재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문신 정책을 원활하게 사용하여 부국강병을 타깃으로 나아가세요. 새로운 정복 시즌인 봉화연성에는 도시간 무역 행상이 가능해집니다. 각 주와 각 성에는 독특한 자원이 있습니다. 주공은 연통성곽에 부대를 파견하여 관도를 따라 행상할 수 있습니다. 동전과 자원 외에도 안식, 장도, 비단 향랑 등 각 지역에 특색 있는 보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현지 특색 병과는 행상을 통해 모집할 수 있습니다. 유주의 백마의종과 같이 기마와 사격에 능하고 작전 거리가 길며, 서주의 백이병과 같이 특수한 상태에서 공방이 상승하고, 기주의 대극사와 같이 무거운 갑옷을 입고 기병의 돌격을 억누를 수 있습니다. 문신을 임명하고 정책을 채택하여 물류를 통하게 합니다. 정사에 부지런하고 강국 강병을 힘써 도모해야 합니다. 부국 강국에서 전쟁은 병기만 오가는 것이 아닙니다. 경영의 수완을 보여주어 천하를 탐하다.